안녕하세요, 고잉 독자 여러분.
안녕하세요, 고잉 독자 여러분.
안녕하세요.
What's in my pocket?
What's in my pocket?
What's in my pocket을
찍으러 왔습니다.
제 주머니에 제 주머니에 뭐가 있을까요?
제 주머니에는
정말 평상시에 세븐틴이 애정하는 아이템들을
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고잉 구독자 여러분. 세븐틴 정한입니다. 제 주머니엔 뭐가 있을까요? 제 주머니엔 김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밥밥 히어로인 만큼 우리 캐럿들에게 에너지를 줄 수 있게 저는 주머니에 밥을 들고 다닙니다. 그래서 <laughs> 에너지가 필요하신 배고픈 우리 캐럿들 언제든 말하면 제가 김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고잉 세븐틴 구독자 여러분. 전 버논이고 오늘 이렇게 What's in my pocket을 찍으러 왔습니다. 지금 꺼내요. 아, 네, 이건 몽키 스패너고요. 어, 평소에 뭘 조였다 풀었다 해야 될지 몰라서 네, 불시에 갖고 다닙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고잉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. 저 세븐틴 네, 승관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What's in my Pocket을 찍게 되었는데요. 아, 정말 요즘 제일 핫한 콘텐츠잖아요. 그래서 어, 굉장히 어, 좀 설레고 제가 주머니에 항상 뭘 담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저는 스낵랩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항상 포켓에 스낵랩을 좀 들고 다니거든요. 좀 급한 끼니를 좀 이렇게 처리해야 할 때, 식당 가서 먹기는 시간이 좀 빠듯하고 좀 헤비하고 할 때 포켓에서 스낵랩을 꺼내가지고 먹습니다. 여러분들도 어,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강요는 절대 안 합니다, 여러분. 네. 얼른 빨리 먹고 싶으니까 어, What's in my Pocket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에는 더 좋은 예, 유용한 <laughs> 걸로 들고 올게요. 안녕.
안녕하세요, 고잉 독자 여러분. 세븐틴의 도겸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오늘은 저의 그 주머니에 있는 어, 어떤 게 있을까 이렇게 보여드리러 왔는데요. 어, 제 주머니에는 바로 이게 있습니다. 제가 굉장히 평상시에 자주 갖고 다니는 애장품인데요. 리듬 타고 싶을 때, 그럴 때 그냥 이러면서 좀 갖고 노는 편이어서 네, 이거를 보여드렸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고잉 독자 여러분. 네, 세븐틴 에스쿱스입니다. 아, What's my pocket? 저는 제 애장품, 아, 제가 진짜 안 보여드리는 건데 제가 주머니에 항상 들고 다니는 아, 이 빗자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참 유용하게 쓰이고 있어요. 저희 멤버가 또 많잖아요. 열세 명이 또 머문 자리가 좀 더럽기 때문에 제가 항상 리더로서 이 주머니에 넣어 다니면서 쓱싹쓱싹 아름다운 사람 머문 자리도 아름답다고 제가 머문 자리를 치우고 다닙니다. 어, 이 애장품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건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만 퇴근을 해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세븐틴 독자 여러분, 저는 디엘씨입니다. 네, 제 주머니에 꽃이에요. 이 꽃은 주머니에 놓으면 늘 봄이와 함께 있는 기분 듭니다. 주머니 만질 때마다 봄이구나, <laughs> 봄이구나 이렇게 스스로 음, 감성을 느낍니다. 어떻게 여러분도 저를 보면 봄이 느끼지 않아요?
네, 안녕하세요. 고잉 독자 여러분. 저는 세븐틴 원우입니다. 오늘은 제 주머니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제 주머니에는 과연 뭐가 있을까요? 제가 원래 평소에 잘 안 들고 다니는데 오늘 특별히 비둘기를 준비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고잉 독자 여러분들, 저는 세븐틴 준입니다.
평소에 현장 다니면서 쓴 건데 왜냐면 안 보여주는데 여기서 꺼내드릴게요. 어, 네. 이거는 제가 현장에서 머리 정리할 때 많이 써요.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써보세요.
안녕하세요, 고잉 구독자 여러분. 세븐틴 호시입니다. 제 주머니엔 뭐가 있을까요? 바로 김장봉투입니다. 이 김장봉투만 있으면 열다섯 포기가 가능합니다. 하.
안녕하세요. 세븐틴 디노입니다. 어, 제 주머니를 보니까요, 캐럿들만 보이는 저의 마음이 여기 있는 것 같아요. 보여드릴게요. 아우, 꽤 무겁네 이게. 아, 내 마음이야.
고잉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븐틴 조슈아입니다. 이게 평소에 제가 엄청 애정하는 아이템이고 여러분께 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은 그런 중요한 아이템입니다. 지금 바로 꺼내보겠습니다. 이건데요. 제가 평소에 애들하고 밥 먹거나 친구들하고 밥 먹을 때 굉장히 많이 써요. 그럴 때 있잖아요. 식당 가면 엄청 시끄럽고 대화가 안 되고 잘 안 들릴 때 이 컵을 꺼내서 씁니다. 한쪽 친구한테 주고, 야, 맛있지? 그러면 친구가 대답해요. 어, 어, 그래. 너무 좋다. 약간 이렇게 대화를 좀 집중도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이 컵을 항상 갖고 다니고요. 이 테이핑 제대로 하면 컵으로도 쓸 수 있어요, 여러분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네, 지금까지 세븐틴 조슈아의 What's in my Pocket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고잉 독자 여러분, 세븐틴 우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
과연 제 주머니엔 뭐가 있을까요? 제 주머니에는 과자 쓰레기 봉지가 있습니다. 저는 평상시에 청결한 걸 좀 선호하기 때문에 길 가다가 이렇게 쓰레기가 있으면 좀 줍는 버릇이 있어요. 그래서 주머니에 항상 좀 이렇게 쓰레기를 좀 넣어 다니는 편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고잉 매거진 독자 여러분, 세븐틴 민규입니다. 그럼 과연 제 주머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? 저는 주머니에 커피를 넣고 다닙니다. 자동차에도 컵홀더가 있듯이 저는 옷을, 옷에 있는 주머니를 컵홀더로 사용을 하고요. 평소에 커피를 즐겨 먹는 편입니다.